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바빴습니다. 투어 손님들이 오셔갖고 이제 퇴근했어요. 이제 퇴근하고 왔는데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저는 주식쟁이가 아닙니다. 주식쟁이가 아니고 그냥 자산을 조금 불려서 그 돈으로 무슨 사업을 할까, 무슨 또 새 사업을 해볼까 고민 중에 있어요. 일단은 고민하면서 고민하는 시간에 그다음에 투자도 조금 하고, 환율이 오를 동안에 투자 좀 하고, 지금은 돈 안 바꿀 겁니다. 지금은 1원에 20동 될 때까지는 돈 안 바꿔요. 그래서 어차피 묵혀둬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그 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것 뿐이지 저는 전업 투자자가 아닙니다. 저보고 뇌동매매 한다더라고요. 뇌동매매. 뇌동매매라는 거는 매매 원칙이 없고 그냥 생각대로 뭐 한다고 이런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사고 판다는 사람을 뇌동매매 하면서 비하하는 발언이죠. 그죠? 맞아요. 뇌동매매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죠. 근데 그분은 뭐 처음부터 영상을 안 보셨던 것 같아요. 저는 원칙이 있어요. 환율이 내일 당장 오르잖아요. 내일 만약에 환율이 또 올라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달러가 올라 버리잖아요. 양봉이 뜨잖아요. 그러면 저는 또 팔 수 있어요. 또 팔아야 되겠다는 또 생각을 또 가질 수가 있어요. 이게 제 첫 번째 원칙입니다. 자, 두 번째 원칙은 잃지 않는다. 지금 이미 수익이지 않습니까? 880만 원에서 시작해서 11월 1일 날 880만 원에서 시작해서 지금이 1000만 원 좀 넘었거든요. 1000만 원 좀 넘었기 때문에 뭐 수익률도 괜찮지 않습니까? 11일 만에 괜찮아서 지금 뭐 팔아도 돼요. 뭐 잘 놀았어요. 120만 원, 150만 원 먹었을걸요? 괜찮아요. 뭐 누가 10일 만에 사채를 굴려보십시오. 이렇게 되나? 사채를 뭐 굴리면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뭐 어쨌거나 뇌동매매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11월부터 주식을 하면서 그다음에 11월 1일 날 본격적으로 투자하기 전에 업종을 한번 다 훑어봤습니다. 업종을 한번 훑어보고 업종을 훑어보니까 살 게 너무 많아요. 너무 싸고, 또 싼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그 거래량이 터졌냐 이걸 봐야 돼요. 그러니까 바닥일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거를 몇 개 이제 발견한 거죠. 아무래도 그렇게 발견한 거고, 그래서 샀던 거고.
LG에너지솔루션은 그때도 거래량이 좀, 그때 제가 살 때만 해도 거래량이 터지려고 하는 기미가 보였었어요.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을 산 적도 있고, 처음에 LG에너지솔루션 샀죠. 그 다음에 아모레퍼시픽 샀죠. 그 다음에 LG전자 샀죠. LG전자도 샀고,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 샀고, 이번에 제주항공입니까? 이렇게 지금 5번째 매매를 했잖아요. 6일 동안, 6일입니까? 주말 빼고 하면은 11일 동안 이틀 빼면 9일 정도 되면은 보통 한 이틀 정도밖에 보유 안 하니까 뇌동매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근데 뭐 다 일단 원칙대로 하고 있고, 원화 환율하고 그다음에 거래량을 보고 원칙대로 하는 거고, 그리고 업종을 제가 많이 봅니다. 항상 업종을 봅니다. 어떤 업종이 왜 오르는지를 봐놔야 돼요. 오늘 만약에 새로운 업종이 생겼네, 이건 얘 왜 오르지? 하면은 이런 이유를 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놓친 게 몇 개 있어요. 아깝지만은 제가 안 샀으니까 아까워할 필요도 없는 건데, 그러니까 제 생각이 맞다는 거죠. 제가 지금 하는 게 지금 시장하고 맞다는 거예요. 이 지금 하고 있는 스타일이 시장하고 맞는 것뿐이지 이 스타일이 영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LG전자, LG 에너지 솔루션은 배터리가 우리나라가 잘 나가니까, 일본 차에서도 사용할 정도로 잘 나가니까, 그 다음에 IRA 법안까지 겹치면서 좀 잘 나가니까, 자동차는 원래 또 좋아하니까, 자동차 제가 좀 좋아하는 업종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라서 배터리 좋다, 항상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다시 들어갈 준비하고 있고, 두 번째 아모레는 사실은 제가 화장품주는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기술주가 아니잖아요. 그냥 소매 판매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저희도 이제 선입견이 있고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중국 관련주라고 생각해요. 사실은 중국 비중이 높긴 해요. 근데 이번에 아모레 퍼시픽 그 종목 리포트를 읽어봤단 말이에요. 읽어보니까는 이제 중국의 한계가, 중국이 이런 변수가 있으니까 이제 서양으로 이렇게 진출을 했는데 그게 잘 돼요. 생각보다 잘 되고, 그런 리포트 좋은 것도 받고, 그리고 거래량을 보니까 이게 힘이 실려 있는 거예요. 이거 매집 세력이 계속 산다는 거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가면은 그거는 죽은 주식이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는 거는 그 주식이 살은 주식인데, 그래서 아모레 퍼시픽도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아모레 퍼시픽은 제가 지금 사기 주저주저 하는 이유가 많이 샀어요. 그 도매상들이, 외국인을 도매상이라고 치고 이제 개미들이 소매상이라고 치면은 도매상들이 싸게 물건을 사서 개미한테 넘기는 시스템인데, 마지막에 이제 개미가 비싼 물건을 사주고 주식시장은 이제 떨어지는 그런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다 겪어보셨잖아요. 저는 옛날부터 겪어봐서 잘 알아요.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을 보면은 이제 많이 올라왔고 거래량 보면은 이미 많이 샀어요. 많이 샀는데, 그래서 제가 중국 관련주 얘기하면서도 호텔신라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호텔신라가 거래량이 좋다. 거래량이 좋아서, 근데 호텔신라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재미가 없어요. 바닥인 건 알겠는데 안 오르잖아요. 근데 오늘 갑자기 올려버리잖아. 이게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촉이라고. 이게 뇌동매매 맞아요. 그 매매 원칙도 없고 무슨 뭐 없어요. 어떻게 설명은 못 하겠는데 그 그래프를 보고 있으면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매일 그 방송에서 업종 업종 자주 보는 게 그 업종을 익혀야 돼요. 그 요즘에 뜨는 업종을 익혀놔야 돼요. 그게 뭐 매일매일 바뀌지만은 최근에 사실은 항공도 얼마 전에 들었어요. 환율이 박살날 때 대한항공이 한번 떴다고. 그래서 저는 원래 대한항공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 조씨 일가 그 좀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 대한항공 항공주가 뜰 거라는 건 알아요. 원화가 박살나면은 면세점 관련주, 그 다음에 항공주, 그 다음에 여행 관련주. 만약에 원화가 더 떨어지면은 하나투어가 또, 아직 하나투어는 아직 안 봤어요. 연구 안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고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신라호텔을 계속 관심 종목에 두고 봤지 않습니까? 그럼 결국 오르잖아요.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도 거래량 보고 제가 느낌을 왔었어요. 안 샀잖아요. 말만 했지. 말만 계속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하고 못 샀잖아요. 샀으면 난리 났겠죠. 그러니까 그런 게 촉이 맞아요. 제 촉이 맞아요. 저는 이게, 아, 이거 조만간 올라갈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런 촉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요즘은 뭐 너무 싼 게 많아서 다 올라가니까 제 촉이 맞다고 말씀 못 드리겠고, 지금 장이 좋아서 그냥 아무거나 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동진쎄미켐은 왜 사냐면은, 제가 처음에 주식할 때, 주식을 하고 싶어 할 때 한 10월 초인가 그랬을 거예요. 10월 초에 이제 제가 주식을 먼저 하고 싶다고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얘기하니까, 삼성전자 주식을 사고 싶다고 하니까 저한테 엄청 말렸잖아요. 삼성전자 주식 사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댓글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합리적이야. 그게 맞아. 그래서 안 샀거든요. 그래서 주식 한 달 안 했어요. 안 하다가 삼성전자에 대한 그 반도체의 미련이 조금 있어요. 왜냐하면은 삼성전자가 진짜 5만 전자에서 6만 전자까지 금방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아, 반도체에 대한 경기가 뭔가 힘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삼성전자는 사기 싫은 게 이유가 뭐냐면 별거 없어요. 수익률이 낮으니까. 삼성전자를 살 거면은 차라리 삼성전자는 워낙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오르는 날은 무조건 코스피가 올라요. 그래서 차라리 삼성전자에 투자할 거면은 그 상장지수 펀드 ETF 곱하기 2배짜리 사는 게 훨 나아요. 그렇지, 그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안 사는 거고, 그럼 삼성전자보다 더 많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라는 것을 계속 생각했고, SK 하이닉스도 보니까 거래량이 좀 시원찮아요. 그러니까 막 빵 터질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는데 반도체 종목을 좀 보고 있는데 동진쎄미켐이 실적 발표 나서 빵 튀는 거예요. 그런 건 힘이 있는 거거든. 거래량이 터지면서 팍 튀어버리더라고. 이런 주식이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진쎄미켐을 관심을 두고 있었다가, 오늘 제가 이제 환율 보고 어제 환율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어제 환율이 안 좋았을 때는 제가 다 팔고, 그래서 뭘 살까 뭘 살까 고민하고 있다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환율이 박살나 있는 거예요. 그럼 다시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에 동진쎄미켐, 케미캠, LG전자, 그다음에 뭐 아모레랑 뭐 이렇게 봤지 않습니까? 보다가 동진쎄미켐이 튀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쫓아갔지요. 근데 또 코스피가 흐르더라고요. 흐르는 것까지 봤어요. 코스피가 흐르는데 동진쎄미켐도 같이 흐르더라고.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이거 뭐지? 환율이 이렇게 박살났는데 이렇게 뭐지? 하다가 업종을 계속 리프레시 했어요. 내부 업종을 계속 리프레시 하다 보니까 이게 리프레시 할 때마다 업종이 바뀌어요. 원래 장 초반에는 항공주가 분명히 며칠 전에 떴던 항공주가 뜨는 거예요. 아, 항공주다. 그래서 대한항공이 좋았으면 대한항공 샀을 거예요. 근데 왜 제주항공이 1위지? 그래서 산 거예요, 그냥. 원래 1위가 더 잘 나갑니다. 맞아요. 어떤 업종이든 1위가 더 치고 나가요. 그래서 제주항공을 저 잘 모릅니다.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원래 업종이 힘이 붙을 때 1위가 제일 잘 나가고 나머지들이 따라 올라가는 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산 거고, LG전자는 아직도 좋아합니다. LG전자 그때 힘이 한번 붙었잖아요. 붙어서, 그리고 LG전자가 기업의 펀더멘탈이라기보다는 미래가 기대가 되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거래량이 없으면 잘 안 사요. 근데 거래량이 한번 붙었다고. 이게 관심 종목입니다. 관심 종목이고, 그래서 이제 항공주까지 뭐 손을 댔는데, 그래서 매일매일 체크하는 게 업종입니다. 업종. 그리고 주식을 오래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가는 업종만 갑니다. 항상 트렌드가 있어요. 2000년도에 트렌드가 있었고 2010년도에 트렌드가 있고 2022년도에 트렌드가 있고 그 연도마다 그 잘 나갈 때 잘 나가는 업종이 있습니다. 그걸 잘 잡아야 돼요. 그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남들 간다고 해서 소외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같이 불 같은 장에 자동차는 소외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갈놈들만 간다고. 아니 그렇다고 해서 그 안 가는 놈들이 펀더멘탈이 나쁘고 뭐 미래에 기대치가 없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세력들이 안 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기업 가치, 뭐 기업, 뭐 주식 공부 열심히 해서 기업 가치, 이 기업 가치가 좋고 다 필요 없어요. 마이너스 적자가 나고 있는데도 카카오페이 올려버리잖아요. 제가 카카오페이 왜 안 샀냐면은 거래량도 좋고 다 좋고 알리페이랑 합작해서 다 좋은데 뉴스도 좋고 재료도 좋고 거래량도 좋고 그래프도 좋고 다 좋은데 적자 기업이에요. 그래서 그게 좀 찝찝하더라고. 그래서 적자 기업이라서 안 샀어요. 그냥 또 카카오가 또 국민들이 또 국민 카카오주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이 물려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이 물려 있어서 잘 오르겠나 이런 또 의심도 다 가기 시작했고, 근데 이번에 오른 거는 또 공매도 세력이 졌을 수도 있고, 그죠? 공매도 세력을 죽이려고 올린 걸 수도 있고, 어차피 결론적으로는 공매도 세력이 숏커버 치려고 또 매수했지 않을까? 어쨌거나 일단은 카카오는 떠나갔으니까 카카오는 이제 못 삽니다. 저는 못 사요. 이미. 그리고 아직 살 게 많아요. 살 게 많기 때문에 저는 사람마다 좋아하는 취향이 있어요. 취향의 종목이 있는데 저는 좀 미래 좀 글로벌한 거, 글로벌한 기업 좋습니다. 그래서 제주항공 얼마나 글로벌합니까? 그리고 보통 항공사에 빚이 많거든요. 그 비행기 빚, 그거 다 달러로 갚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달러가 박살이 나면은 항공사가 제일 좋습니다. 항공사가 좋고, 그 다음에 면세점 좋고, 그 다음에 화나 가치가 계속 높아지면은 경기도 좋아야 되겠지만은 하나투어 이런 것도, 하나투어는 또 언제 갈지 몰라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보고 뇌동매매 한다고 해서 제가 어떻게 뇌동매매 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일 또 환율이 또 내려간다고 하면 또 봐야 돼요. 업종을 계속 보고. 저는 지금 항상 다 모니터하고 있습니다. 제가 샀던 종목 아모레랑 LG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LG전자 다 모니터하고 있습니다. 신라호텔도 이제 확실하게 알았어요. 신라호텔은 그때부터 관심 종목을 두고 계속 보고는 있었지만 오늘 확실히 알았어요. 신라호텔은 너무 싸요. 너무 싸고 힘이 붙어 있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관심 종목 업종을 계속 모니터한다고 이제 내일부터. 그러다가 이제 제주항공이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 그거를 찾아내야 돼요. 그게 초기예요. 이거는 원칙으로 되는 게 아니고 뇌동매매를 해야 돼요. 이거는 감으로 그냥 강심장으로 질러야 돼요. 이게 손절하는 게 어려워요, 사실은. 제가 동진쎄미켐 오늘 손절할 때 봤지 않습니까? 이게 마이너스를 쳐내는 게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근데 자기가 이거 산 게 실수다라고 인정을 할 수 있어야 돼. 근데 이게 손절을 못하는 이유가 자기가 고른 거를 자기 선택을 실수를 안 하려고 하는 거거든. 자기가 산 게 맞다라고 자기 자신을 믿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물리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이 주식이 왜 빠지는지 이렇게 그냥 자기가 잘못 샀다 판단하면 되는데, 아니야, 분명히 좋은 거 있을 거야. 자꾸 좋은 뉴스 찾아보고 버텨요. 그래서 뭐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지금은 환율이 워낙 급하게 이랬다 저랬다 하는 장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아니다 싶을 때는 빨리 빼야 돼요. 빨리 빼고 가는 놈. 지금 주식시장 봤잖아요. 제 아모레 뭐 올라갈 때 몇 프로씩 올라갑니까? LG전자도 제가 오르고 나서 샀지만 올라갈 때 몇 프로씩 오릅니까? 지금은 가는 말이 확실히 가는 장입니다. 카카오페이 상한가 때려버리잖아요. 확 가버려요. 그냥 못 사게. 찔끔찔끔 안 갑니다. 지금은 땡기는 주식만 확 땡겨버리는 주식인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분위기라는 거를 좀 느낌이 와서 아니다 싶은 거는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개미들이 허탈한 게 뭐냐면 이렇게 불장인데 제 건 안 오르거든. 그런 사람들은 진짜 허탈하거든. 특히 코스피 지수보다 못 오르면은 짜증이 확 나요. 이거 괜히 손해난 것 같고 막 그래. 남들은 왜 9% 상한가 뭐 10% 이렇게 가는데 나는 왜 2%밖에 안 돼? 뭐 이럴 수 있다고. 그래서 주식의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정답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저 좀 부자 좀 되게. 예? 가이드 이런 거 안 하고, 가이드 그런 거 안 하고, 가게도 문 닫고 사업도 또 안 하고 부자 되게 공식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좀 같이 좀 공유하면 좋잖아요. 근데 자꾸 저보고 뇌동매매 한다고 원칙이 없네. 그 원칙이 그러면 있으시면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원칙이 있으신 분들은 얼마나 많이 버셨냐 이거지. 그죠? 거꾸로 생각하면 그렇잖아요. 저는 주식으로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주식한테 뭐 주식을 제가 잘한다고 해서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이 주식할 찬스니까 계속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주식 하셔야 돼요. 뭐 물려 있어서 돈이 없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은, 뭐 물려 있는 거 팔고 이렇게 사시라고 제가 그런 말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일단은 제 목표는 사업할 자금을 모을 때까지는 바짝 당긴다. 그래서 단타로 하는 것도 있어요. 제가 뭐 이 돈을 뭐 1년 뒤에 써야지, 2년 뒤에 써야지, 아니면 그냥 막연하게 모아야지 하면은 좀 여유가 있을 건데, 저는 조만간 또 새로운 걸 또 하나 해볼까 하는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 돈을 잘 굴려야 돼요. 절대 잃으면 안 돼요. 절대 잃으면 안 되는 돈이라서 팔 때도 쉽게 팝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지금 환경이 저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 환경에 맞게 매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종목이 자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 안 하는 게, 따라 사지 말라고 하시는 게, 제가 언제 팔지 모르니까 급하게 팔 수 있으니까, 또 저는 시간이 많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주식을 계속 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릅니다. 만약에 일이 바쁘신 분들이 제 거를 따라 샀다가 또 제가 급하게 팔아버리고 하면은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제 거 다 따라서 사실까봐 제가 영상을 다 찍어서 올리는 겁니다. 혹시나 해서 걱정이 돼서. 또 그런 책임감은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뭐 몰래 사놓고 아이고 몇 프로 올랐습니다 이렇게 증거 자료 보내주고, 예? 또 손해 놓고 팔아놓고 말 안 하고 그러면은 뭐 우와 쟤 주식 잘하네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저 진짜로 다 보여드렸어요. 이때까지 11월 1일부터 오늘 아침까지 제가 거래한 거는 전부 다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뒤로 따로 거래하지 않습니다. 뭐 따로 또 손해 난 거 없어요. 지금까지 손해는 지금 몇 승 몇 패입니까? LG에너지 솔루션 승리, LG전자 먹었어요. 승리, 아모레 승리, 제주 승리, 동진쎄미켐 실패, 패배. 지금 4승 1패거든요. 4승 1패라서 근데 뭐 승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차피 시드머니가 커서 한 방에 패하면은 한 방 하한가 맞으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 말이 좀 길었다, 그죠? 그래서 제가 하려고 하는 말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저희가 지금 투자하는 원칙이 그렇다 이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